내가 그러니까 그때 이제 경상도 말로 하더라고. 그리 하지 마소. 내가 그래 버렸다고. 경상도 말이 동서원에 뿌리요. 그거 억지로 숨겨가지고 뭐 하려고 그래? 어? 표준말 뭐 한마디 짓거리면 뭐 금방 뭐 출세하는 거예요. 뭐 하늘에서 금덩어리가 떨어지는 거예요. 긍지를 가지고 살라고 내가 강의를 하는 겁니다. 전라도건 경상도건 북한 토속사투리 써요. 막 북한의 함경도면 함경도, 어? 아바이 뭐, 어? 가서 북한 말해. 그거 동서원의 뿌리요. 그게 범어요. 그게 세계에서 범어가 최고 언어요. 북한 토속, 아, 이다 왔수다. 그 북한 토속 사투리인데 그것이 범어요. 이다 만나 반갑수다래. 그 범어요. 그렇게 아주 원어대로 쓰셔. 그거 변조하면은 사람이 바보가 된다고. 사람이 바보 되는 거예요. 어? 아, 북한 말로 여러 가지 있잖아. 아, 동무 이다 만나고 반갑수다래. 그대로 쓰세요. 그 산스크리트요. 그 범어요. 동선의 뿌리요. 그거 몰라시요? 그거 범어요. 몰라서요가 아니요. 몰라시요? 아주 원어야. 그거 버리면 몰라시요 그러죠. 몰라시요. 몰라시요 그러잖아. 그러니까 몰라시. 몰라시야. 몰라시야요 이게. 산스크리트로. 몰랐지. 몰라시야. 아, 몰라시야. 물 탄 듯 술 탄 듯 해가지고 이건지 저건지 혼란에 빠져서 모른다. 아, 몰라시요. 여기에 북한 토속 사투리로 정확히 산스크리트. 그러니까 몰라서요가 아니야. 그 무슨 말이야? 몰라시요? 정확해요. 예를 들어 여기다가 UH 쓰면 몰라시요? UHA는 무엇을 바랬는데 그와 같이 했느냐 그 말이지. 진지 잡수셨시요? 충청도 토속 사투리로 요 밑에 뭐뭐 해시유 그러잖아. 해시유. 유라는 거는 그렇게 하기를 바랬는데 했느냐 뜻이요. 그러니까 북한 토속사 몰라시유? 알기를 바랬는데 잘 몰랐단 말이야. 아, 몰라시요?
이거 북한에 계신 우리 동포 여러분, 요것이 동서언의 뿌리고 세계 언어의 아주 어머니요. 그것이 이거 근원이요. 이놈을 잘 기억해가지고 한국 사람으로 어딜 가든지 간에 긍지를 가지고 자신감을 가지고 창의적으로 살 수 있는 길이 우리 토속 사투리를 잘 배우는 거예요. 요것이 철학이란 게 경상 전라도 말로 요것이 우리 동양 기본 철학이란 게, 북한 말로는 요것이 우리 동양 철학의 그 본질이라요. 그거 얼마나 단단해. 아주 당당하잖아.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과거 중원을 정복하고 다시 만주벌판으로 한반도에 정착해서 오늘날 살지만은 광대한 대륙을 주름잡던 웅대한 웅지를 가진 그런 민족이야. 쫄대기 민족이 아니야. 광대한 민족이야. 이 기지를 살려가지고 국가 발전과 전 세계 역사에 크게 공헌하고자 하는 것이 내가 이 강의하는 근본 취지입니다. 요 말 다시 알아들어요. 몰랐시요? 알았시요? 이게 얼마나 당당하고 좋아. 이걸 몰랐어요? 이거 다 죽은 사람들 말이야. 죽은 사람. 이거 이북 말해도 몰랐시요? 이러면 그 죽은 말이라. 아, 몰랐시요? 그 환경국 아바이 그거 몰랐시요? 그렇게 말하지. 아바이란 말이 정통 산스크리트요. 아버지가 아니요. 아버지요. 아버지라고 부르지. 이게 아버지가 뭐야 또. 아버지. 아, 부, 지. 아버지가 아바이요. 아바이. 아바이가 아버지야. 요게 토속사투리요. 요게 범어요. 아버지? 왜 버자를 써? 이거 틀린 말이요. 아버지가 아니야, 아버지. 누구든지 아버지가 어디 가셨냐? 그래야지. 아버지 어디 가셨냐? 이런 엉터리의 한글 학자들 때문에 나라 토속 사투리 뿌리 다 버렸어. 어쩌면 쓰겠나요? 어쩌면 쓰가시오?
그것도 모르고 뭐 학자들은 뭐 하는 거야? 그 집까지 것들. 내가 그러잖아. 오늘날 대학이니 고등학교니 이런 데서 우리 국어 가르치고 하는 사람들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전부가 토속 사투리가 동서남북의 산스크리트요. 그거만 알면은 밥 안 먹어도 배불러. 밥 안 먹어도 배불러. 왜? 조상의 슬기가 대단하기 때문에. 우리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거 대단해. 그 다음에 영어에 it라는 말도 영문학자들이 이게 뭔지 몰라. 어디서 나온 말이 it냐 몰라. 요게 산스크리트란 게 보시오. IT. 요게 실담어는 이렇게 쓰는 거예요. 요렇게 상형문자로 되어 있어요. 요게 뭐냐면 영어로 말하면 as it is in itself. 본질적으로 있는 그대로 그 말이야. 아, 그거 있디. 북한 토속살이야. 그거 있디 그런다고. 박 선생, 아, 그거 있디 그런다고. 그 북한 토속사투요. 있디가 있디요. 그것이 as it is in itself. 본질적으로 존재하는 그대로라는 뜻이요. 이거 철학적인 용어인데 요 말이 아니면은 여기서 I자를 떼고 it라고 그랬다고. 요것도 사기친 거예요. 요거 사기쳤다고. 영국 사람들이 영어 만들 때 요거 I자 이거 필요 없어, 이거 빼. 그냥 it라고 그러더라고. 이거 사기친 거예요. 또 is를 하잖아. 요게 뭐예요? 이시야 살아. 이시야 이슬 유자야. 요.